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즈 오브 툼레이더! 이거는 왜 화면이 안 맞느냐? 이거 화면이 왜 안 맞아? 어벤져스 4에 로키의 부활은 없다고 했다. 로키가 부활을 안 한다고요? 아니야. 우리 로키는 미국 갔다고요. 돌아올 거라고요. 아, 너무 추워 이 언니 근데. 오늘은 프레임 잘 나오네요. 감독 피셜이라던데. 근데 사실 원래 1편에서 진짜 죽으려고 했대요. 아니, 그러니까 1편에서 죽으려고 했고, 토르 2편에서는 진짜로 거기서 죽이려고 했고, 뭐 그랬대요. 이게 뭘까? 여기 뭐 있다. 오! 나도 있다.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 아니에요. 아니거든요. 어머해. 할 수 있어. 어디로 가야 돼? 넌 내 눈앞에서 카구팔을 들었지? 그게 네 패배의 요인이다. 어머해! 내가 네 눈앞에서 카구팔을 들었구나. 미안하다. 아, 저거 한번 써보고 싶었다고. 카구팔 아닌데? 아니, 카구팔 맞네요. 아, 안 돼! 어딨어? 으이. 나이스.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았어. 볼트 액션 라이플은 개인적으로
찾았다. 여자 혼자다.
별로였어요.
가자.
네, 별로였네요.
빨리.
그냥 한번 써보고 싶었을 뿐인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아! F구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총 별로예요. 소원 종결자. 아. 아니, 그니까, 이거 시위 당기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네요.
찾았다. 여자 혼자다. 가자.
아, 빠른 걸로 할걸.
빨리.
되게 예쁜 거 고르다가 망했죠? 아, 아. 잠깐만! 어머해! 어머해! 잠깐만, 이거 총 되게 별로야. 아니, 겁나 못 쏘네. 아니, 왜 안 맞아? 아니, 겁나 못 쏘네. 총 바꾸고 와도 돼요? 아니, 아니. 겁나 못 쏘네. 여러분들. 아, 그래요? Flinching 방지 이런 거 없나요? 어머 해줘! 제발. 연사력 좋은 걸로 바꾸기. 아, 비겁하다. 아, 비겁하다. 나 총알 없는데. 아, 제발 바꿀 수 있게 해줘. 제발 바꿀 수 있게 해줘. 아니, 총알이 없어요. 어떡하나? 아이, 어떡하나? 활만 있으면 다 해결됩니다. 근데 제가 활을 이상한 걸로 바꿔왔어요. 다 이상한 걸로 다시 바꿔와도 돼요? 제가 여러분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총 좋은 거 예쁜 걸로 해놨더니 이런 꼴을 봤습니다. 미안합니다.
제가 무기를 이런 게 아니라 당기기 속도가 제일 빠른 걸로 했어야 되는데 데미지 좀 안 좋더라도. 응. 무기 업그레이드를 하자고? 이거 별론 것 같아요. 베놈 핸드 캐논 이런 걸로 해야겠어요. 이 게임은 오픈 월드 게임임. 좋아요, 좋아요. 오픈 월드 게임 좋아요. 문섀도로 해야지. 자, 가자. 업그레이드를 안 한 것 같은데 착각인가요? 업그레이드를 안 한 것 같은데? <gasps> 활 너무 예쁘다. 어떻게든 살아남았네요. 어떻게든 살아남았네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루팅해. 아니, 루팅이 아니라. 뭐야, 아무튼 그거 해. 이거를, 근데 이거 활을 어떻게 쏘는 거였죠? 이렇게 하는 거구나. 몰랐어요. 오, 세상에. 그렇게 하는 거군. 좋은 거야. 와, 근데 나는 오늘 겨우 560 찍었는데 700은 언제 찍는담? 700까지로 바뀐대요? 550이 아니라? 아, 650이 아니라?
대체 무슨 일이...
헉, 무슨 일 일어난 거야? 이게 뭐야? 죽었는데요, 다? 아, 근데 제가 이걸 확인해봤거든요.
제이콥, 철도기지에 다 온 것 같아요. 내 말 들려요?
이거 편집하면서.
협곡 깊숙이 밀고 들어갈수록 이것이 내
근데 진짜 시야 좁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이 왜 이렇게 답답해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이게 도는 방식이 되게 불편해요. 이게 뭘까? 학구열.
트리니티의 군대 계급장이야.
근데 계급장이구나. 계급장 뛰고 한 판 붙자! 뭐야?
여기 또 뭐 있어? 나무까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gasps>
오래 걸렸네요.
죽은 줄 알았어요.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아.
설마요. 아까 구해줘서 고마워요.
맥크리.
갑시다. 저기로 나갈 수 있어요.
조심해요!
넌 포위됐다! 자수해! 아니, 아니, 뭐지? 항복해! 아, 언니는 항복하지 않아. 어우! 어우, 아우. 어우, 제발! 언니 할 수 있어요! 언니 너무 추워요. 아, 맥크리랑은 또 헤어졌어. 맥크리는 살아남았을까? 어! 자, 이렇게 죽을 수 있다는 걸 알았죠? 땅에 있으면 사는데 물에 들어가면 죽는다. 총 맞아서 땅에서는 안 다쳐요. 땅에서는 안 맞아요, 절대. 하지만 물에서만 죽어요. 맞아요.
물에서만 맞아요, 총을. 저는 조금 당황스럽지만 이해할 수 있어요. 아! 이 언니는 항상 이렇게 죽음의 위협에 죽는다, 죽는다. 언니, 제가 살려줄게요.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살았나? 안 돼! 맥크리! 맥크리 구해줘! 맥크리 더 살아있는 거 알아. 맥크리 더 살아있는 거 알아. 다 알아.
아빠, 괜찮은 거야?
아빠 괜찮아요?
아빠!
아빠 돌아가셨을 땐갑다. 비관자살하셨구나. 그러니까 아빠가 헛소리 한다고 맥크리가 살려줬어. 막 그런 기사가 있었나 봐요.
자, 천천히 마셔요. 천천히.
아, 옷 좀 입혀줄걸.
강에서 날 구했군요.
클립 따셨어요?
당연하죠.
고민 좀 했을 것 같은데.
<laughs>
고민 안 했어요.
사실은 고민 좀 했죠.
아, 했대요. 미안합니다.
대체 뭐하러 이런 위험한 곳에 왔나요?
신성의 원천이요.
뭘 찾는지는 알아요.
아, 제가 괴성을 질렀나요? 아, 미안합니다. 괴성. 아, 이따가 클립 볼게요.
그 이유가 궁금한 거죠.
어릴 때부터 아빠랑 단둘이 살았어요.
언니 메이크업이 지워진 것 같아요.
아빠는 고고학자였죠.
이 언니 메이크업이 지워지기도 하네.
근데 아빠는 언젠가부터
저 뒤에 펄럭이는 머리카락이 좀 거슬려요.
미친 듯이 영생에 관한 걸 연구했어요. 당연히 아무도 안 믿었죠. 저까지도.
그럴 수 있어.
그래서 많이 싸웠어요. 그랬는데 아빠는
머리카락이 너무 헐렁벌렁거리는 게 거슬려.
스스로 목숨을
퓨어 헤어를 설정을 껐더니 <laughs>
그냥 잊고 살려고도 했는데
뭔가 있었군요.
엄청난 일이었죠. 말해줘도 못 믿을걸요. 그제야 깨달았어요. 아빠 얘기가 전부 사실이었다는 걸. 외롭게 가셨지만 아빠는 거짓말쟁이가 아니었어요.
저 머리 좀 어떻게 해줘라.
신성의 원천이 존재한다고 믿나요?
솔직히 모르겠어요. 만약 진짜라면 끝까지 찾아서 진실을 밝혀야죠. 그게 그렇잖아요. 조사하고 연구해야죠. 세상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다 줄지 한번 상상해봐요.
쟤는 반대하는 쪽인 것 같은데.
변화가 꼭 좋은 건 아니죠. 만약 트리니티가 영생의 비밀을 얻는다면요.
끔찍하겠죠.
그니까.
당신한테 포기하라고 강요할 수는 없으니 한 가지 제안을 하죠.
아, 여기서 부는 거예요? 바람이?
우리와 함께 싸웁시다.
그럴 수도 있겠는데 왜 저 머리카락 꽁지머리만.
트리니티 놈들을 여기서 몰아낼 수 있도록.
그 다음에는요?
협곡에서 떠나줘요. 곧 그게 옳다는 걸 깨달을 거예요.
아니요. 미안하지만 그럴 수 없어요.
라라 언니 고집을 누가 꺾을 수 있겠어.
그건 왜죠?
함께 싸우는 건 좋지만 목표를 바꿀 수는 없어요. 여기서 내가 포기하면
아버지에 대한 죄책감 때문에.
그게 다는 아니에요. 해답을 찾고 싶어요, 제이콥. 진실을 알고 싶다고요.
같이 싸워주면 외투 하나 줄 건가요?
어디 가요?
나한텐 마을이 가장 중요해요. 산길을 따라 계속 걸으면 하루쯤 걸리죠. 하지만 오래된 광산에 지름길이 있어요. 당신은 쉬어요.
당신은 쉬어요.
곧 돌아올게요.
난 라라예요. 미안합니다. 나는 쉬어요가 아니라 라라의 아닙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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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야가 마녀의 사원을 구매해 주셔서 이것도 보고 싶다.
제이콥, 거기 있어요?
오, 오. 옷을 갈아입었어.
젠장, 어디 있는 거야?
제이콥은 집에 갔겠지. 여기가 또다시 혼자. 잠깐만요.
제이코브 집에 간다 그랬잖아요. 이게 여기도 가고 싶은데 바바야가. 바바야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잠깐만. 뿅! <laughs> 제가 갑자기 없어졌다 갑자기 사라졌다 그러는 사람이죠. 아, 프레임이 왜 자꾸 똑똑 꺼질라 그래. 그러지 마. 님 그러지 마세요.
다시 혼자가 됐다. 제이콥이 먼저 가버렸다.
You are not alone.
제이콥은 확실히 알 수 없는 뭔가가 있다.
응.
이상하지만 어쩐지 안심이 되는 것도 사실이다. 내가 무슨 말을 해도 그 사람은 놀라지 않고 들어줄 것 같다. 나를 비판하려 하지도 않지.
반하지 마. 반하지 마 그래도.
하지만 도무지 그 속마음을 알 수가 없다.
바바야가는 지금 못 가. 아, 그래요?
직감으로는 좋은 사람인 것 같은데 나를 구해주기도 했고 일단은 믿어도 되겠지.
아쉽다.
하지만 역시 뭔가 숨기는 게 많은 사람이라는 생각은 떨칠 수가 없다.
회피처치. 타이밍 완벽하게 F 버튼 누르면 보호구를 입지 않은 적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더블 샷. 두 개의 화살을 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증가합니다. 헤드샷 표시기가 나타나서, 아, 이게 그건가요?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그 헤드샷 보정기? 아닌가? 아, 이게 그거구나. 11개를 더 배우십시오. 아, 11개를 더 배워야 돼요. 트리플 샷을 해야 되니까, 이건 더블 샷을 해야 되니까 이걸로 할게요. 더블 샷 하고 트리플 샷 하고 그러고 나서 어? 뭐야?
쏘지 마요. 제이콥님이 보냈어요. 당신을 기다리라고 했는데 놈들이 우릴 먼저 발견했죠.
제이콥은 어디 갔는데?
세상에.
세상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 보여요.
견딜만 해요.
견딜만 해요?
놈들이 돌아올지 모르니 안전한 데로 가야 해요. 다리 건너편에 늑대굴이 있어요.
말 들으려고 지금 뒷걸음질 치는 거예요. 자물쇠 있다. 자물쇠 있다. 유용한 걸 얻었었죠. 왜냐면 이거 유용한 거를 아무것도 없는데? 경험치만 얻었네.
우리가 어리석.
아니, 경험치만 얻었네.
당황스럽게.
놈들이 금방 올 거예요. 안전한 곳으로 가야 해요. 아, 네. 다리 건너편에 늑대굴이 있어요.
뭐야? <laughs> 이 방금 되게 애매한 이 반응 뭐예요?
놈들도 거기 못 찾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몸으로는 늑대들을 쫓을 수 없어요. 늑대를... 아, 그래요.
뭐야 이게 애매한 반응은. 네, 그래요. 네, 그래요. <laughs> 네, 네, 그래요. <laughs> 저거를 쫓아서 가면 되나요? 뭔가 이상한데? 늑대를, 아, 그래요. 여기가 뭐예요? 문서. 늑대를 없애주랬는데? 아직 퀘스트를 못 받은 건가? 아, 1번.
아, 네. 다리 건너편에 늑대굴이 있어요. 놈들도 거기 못 찾을 거예요.
다리 건너편에.
하지만 이런 몸으로는 늑대들을 쫓을 수 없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늑대를 처리해준다면 우리가 안전한 재료로 활용할 수 있겠죠.
제가 말을 다 안 들어서 그런 거군요.
당신 권총에 쓸만한 걸 줄 수도 있어요.
네네네네, 도와줄래요.
도와줄래요?
도와줄게요. 예! 예라고 말했습니다. 전 분명 말했는데 여러분, 그런 거예요.
목표를 놓치지 마. 놈들이 왜 브라보 팀을 따라갔는지 알아내야 해. 브라보 팀은 추가 교전 없이 진행 중이야. 그 원주민을 꼭 찾아. 알아낼 게 있으니까.
다리, 다리. 큰일 날 뻔했어요. 그냥 막 아무렇게나 갈 뻔했어요. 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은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 쉽게 웃어주는 건 널 위한 거야. 좋아, 나는 이게 있지요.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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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거 말고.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 오, 큰일 날 뻔했네. 오, 큰일 날 뻔했어. 그래서 왜 노래를 부르시는 거죠? 흥신흥왕이라서 그게 어쩔 수가 없답니다.
호엣! 호엣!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할 수 있어. 라라 언니. 언니는 이제 제이콥 옷도 입었다고. 제이콥이 옷도 좋네, 그래도. 이야! 이제 잘하죠? 이제 라라크로프트 그 자체죠? 발사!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그리고, 오케이. 하나밖에 안 되는구나. 올라가, 올라가. 화살 진짜 좋다. 로프는 무제한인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 그래. 그니까, 절로 가면 되겠지? 늑대들을 처리하더라도 여기를 걔네가 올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요. 아까 그분이. 왜냐면 그분은 많이 다쳤어요. 라라 언니나 돼야 이렇게 다친 상태에서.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왜 또. 자, 갑니다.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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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자, 자. 진행률도 100% 채웠는데 새로운 게임을 보는 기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를 저는 되게 전형적으로 풀고 있기 때문에. 뭐야? 뭐야? 이게 왜 뭔가, 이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뭐 있어요. 가방. 모험가의 가방은 이런 걸 알려준대요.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가 봐요.
착각하지 마. 이 게임 폴아웃 76인가요? 왜 자꾸 줍줍하시는 거죠? 아, 그게 줍줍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이게 맞는 것 같은데 길이 있겠죠? 잘 오고 있는 거 맞죠? 맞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철조망이야, 철조망이야. 아닌가? 여기 그 서브 퀘스트 하는 데 아니에요, 여기? 뭔가 이상한데. 여긴가?